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다이소티비의 김진철 소장입니다. 오늘은 자식보다 효자 노릇을 독소리나게 하는 훌륭한 주인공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어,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하며 글로벌 대기업 삼성전자 본사를 품고 있는 위치입니다. 임차 수요는 삼성 직장인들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어, 협력업체 관계자 또는 뭐 전문직 종사자들, 또 서비스업 종사자 등 다양한 직업군들로 어, 수요층들을 품고 있으며 음, 공실독점이 없는 무풍지대 지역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어, 골고루 분포되어 있으며 어, 반경 어, 영통구청, 어, 경기아트센터, 어, 생태공원, 먹자골목 상권, 어, 수원시청 인계동 박스 상권도 누릴 수 있으며 음, 교통도 편리하여 광역버스 노선도 어, 본 물건지에서 도보거리에 위치하며 서울 강남도 삼십 분대 진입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하시는 분들이야 잘 아시겠지만 어, 이제 막 어, 입문하시고 어, 걸음마 수준으로 어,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초보자인 분들은 하나하나 노하우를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절대 어려운 건 없습니다. 어, 단지 처음 하다 보니 생소하고 음, 덜컥 겁이 날 뿐입니다. 뭐든 태어날 때부터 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비로소 프로가 되는 법이지요. 부족한 부분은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 어, 고객님의 성공 투자의 밑거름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자, 나의 노후를 음, 책임질 주인공의 얼굴과 위치를 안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현장 임장을 나왔습니다. 좌측으로 보이는 곳이 삼성전자 본사입니다. 이재용 회장님 집무실 겸 컨트롤 타워가 있는 곳입니다. 어, 물건지 반경에는 대단지 아파트와 단독 다가구 주거 형태의 부동산과 어, 힐링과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생태공원도 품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정문에서 본 매물지까지 물리적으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삼성 직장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외관은 유럽풍 느낌이 나는 조적조로 마감을 하였고요. 십 미터 십 미터 코너변을 물고 있으며 방향은 남동향을 품고 있는 멋들어지고 소유하고픈 건물입니다. 건물 내부입니다. 렌식에 비하여 관리 상태가 매우 잘 되어 있으며 어, 층마다 다섯 가구씩 있으며 삼 층은 네 가구로 구성되어 총 십구 호실입니다. 다음은 매물 개요 및 상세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육십 평, 연면적 백이십육 평, 건축연도는 이천이 년 팔월시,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도로관계는 십 미터 팔 미터 코너변, 승강기는 없습니다. 융자도 없습니다. 총 보증금 일억 칠천만 원, 어, 변동은 가능합니다. 총 월수입 약 육백만 원, 어, 관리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변동도 가능합니다. 어, 방 개수가 많다 보니 조금 변동 가능할 수 있습니다. 어, 매매 가격은 십일억 원입니다. 구독자님, 백 퍼센트 만족은 없습니다. 단 나한테 맞는 숨은 보석은 불시에 나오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정보와 매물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